어, 연세대 그 물어보신 곳이 지금 연세대 그 대학교 대학원이신데, 건축공학대학원이 그러니까 일반 대학원 건축공학과를 말씀하시는지 공학 아니면 공학대학원의 아, 건축공학 전공을 말씀하시는지에 따라 좀 크게 차이가 좀 나요. 그게 현실적으로 어, 입시 방법이. 근데 뭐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하면 예를 들면 건축 그 대학, 아, 그러니까 공학대학원의 건축 그 에, 학을 하는 거, 건축공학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일반 대학원, 소위 얘기하는 일반 대학원 건축을 하는 것보다는 사실 좀 쉽다고 보는 게 상식적으로는, 그러니까 상식은 아니고 뭐라고 그러지? 보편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정도 생각하시면은 첫 번째 그러면은 우리가 그 선생님 요렇게 적어준 거 보면 아마 그 특수대학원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특수대학원의 그 대학원을 얘기를 했을 때는 그냥 학점 이 정도면 괜찮고요. 음, 사실 특수대학원 들어갈 때는 오히려 필요한 것들이 스펙의 개념들이 더 많이 필요해요. 아, 그러니까 학점은 이 정도면 괜찮고, 아, 스펙이라 하면은 어떤 스펙을 얘기하냐면은 일단 제일 좋은 게 특수대학원들의 그 설립 목적이 있거든요. 대학원들이 모두 다. 아, 근데 이 특수대학원들의 대부분 설립 목적들은 일종의 그 뭐라고 해요? 산학의 재교육에 많이 들어가 있다. 물론 이제 뭐 법에 그렇게 나와 있는 건 아닌데 그렇게 보시면 아주 어, 더 맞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재직을 좀 하신 분들이나 아, 그 안에 좀 경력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이 어, 어, 더 유리해요. 그래서 기타 그런 것들이 더 유리하지. 근데 뭐 어쨌거나 뭐 그좀 미리 걱정하고 원서를 안 넣을 필요나 이런 건 없어요. 왜냐면 그, 그 대학원이 그 별로 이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그 학점 그 정도면 괜찮고 스펙 없어도 어, 동일학과나 이런 거면 이제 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수학계획서 잘 쓰기 위해서 그 사전에 항상 선생님이 얘기하는 대로 연구실 방문해서 어, 어떤 정도의 것들이 필요한지 물어보고 전공 구술시험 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그렇게 어려운 입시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게 그렇게 그쪽 대학원은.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영어 점수 뭐 되면 된다 뭐 이런 걸 써놓으니까 또 일반 대학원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써놓은 거 보면. 그래서 예를 들어 연세대학교 일반 대학원 건축공학과를 가고 싶다 그러면 얘기가 조금 차이가 나요. 당연히 쉽게 얘기해서도 어려워요. 그렇게 되면 현재 학점의 삼 점 오나 삼 점 칠이면 좀 부족해요. 물론 삼 점 오나 삼 점 칠이 못 들어간다는 뜻은 아닌데 무슨 말인지 알죠? 왜냐하면 여러 가지 대학원 입시는 대학교하고 달리 이렇게 그 딱딱 눈으로 예를 들면 뭐 총점 뭐, 뭐 오백 점 만점에서 뭐 오천 점 만점에서 또는 뭐, 어, 뭐, 어, 몇, 몇 등급이야 이렇게 딱딱 나눠지는 게 아니에요. 그 다분히 그 조금 그 뭐라고 할까, 대학원 입시는 여러 가지 그 조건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그 중에 학점이 아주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긴 하나인데, 어, 지방대에서 삼 점 칠이다. 선생님이 뭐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나한테 욕할지 몰라도 사실 좋지는 않아요. 그러나 안 될 건 없는데 아직 뭐 학년이, 어, 제가 보기에 몇 학년인지 모르겠지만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삼 점 칠 밑으로 내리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보통 선생님이 얘기할 때 사 점 영 내외, 그러니까 뭐 한 삼 점 팔, 뭐 또는 더 맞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어, 그것이야말로 왜 대학원이 그것을 많이 요구를 하냐면은 대학원에서 봐야 될 여러 가지 덕목 중에 대학교라는 건 또 다르게, 대학교와는 또 다르게, 아, 이 학생이 여기 전공 와서 이제 대학원은 연구를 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이 연구를 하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이렇게 예를 들자고요. 국문학과 학생이 국문학대학원을 가요. 근데 옛날에 그 수능할 때처럼 그 언, 어, 수, 외, 뭐 과탐, 사탐 이런 건 다 못해도 되는데 최소한 국어는 잘해서 올라와야 될 거 아니에요. 대-, 대학원 교수님들이 봤을 때. 아, 그래서 아, 얘는, 어, 이 분야는 정말로 뛰어나구나. 근데 다만 대학교는, 어, 이런 이런 것들이 안 맞아서, 어? 어, 그 쉽게 뭐, 뭐 이과니까 영어를 못해서 얘가 지방대학을 갔지만, 어, 가만히 보니까 이제 아마 건축공학대학원을 가려면 이제 건축학과 출신일 거나 그 뭐 실내 건축이나 이런 걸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어, 여기서 건축에서는 정말 이렇게 뛰어난 성적을 발휘하고 있구나. 또는 전 성적이 다 고르지 않더라도 실내 건축 안에서도, 예를 들면 건축 안에서도 뭐 어느 파트가 대단히 예, 잘하, 잘하니까 이 파트에서 그 어필할 수 있는 그 교수님한테 가서 해야 되겠죠. 뭐냐면 왜냐면 그 쉽게 얘기하면 제가 그 공학 쪽 계열의 그, 어, 학문을 조금, 음, 낯설어서 예를 들어서 그 뭐 영문학이다 그러면, 어, 셰익스피어 영, 영국 문학 하시는 분 있고 미국 문학 하시는 분 있고 언어학 하시는 분 있고 영어학 하시는 분 있고, 내가 그럼 내가 영어학도 잘했지만 그 와중에 특히 A 뿔뿔뿔 계속 맞은 게 영국 문학이다. 그럼 영국 문학 연구실에 들어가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기 어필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학점 관리는 꽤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요. 어, 한 그 조금 한 삼, 삼, 사위권 밑으로만 가도 영어를 잘 안 보는데 공인 영어를 보죠, 연세대학교가. 그래서 공인 영어가 어느 정도면 괜찮을 것이냐라고 질문하시는데 영어는 정말로 변별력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는 그냥 하시면 되는데, 어, 칠십에서 아이비티로 칠십은 일단 넘겨주시고, 칠십은 넘겨주시고, 팔십에서, 어, 뭐가 왔다 갔다 하면 영어 때문에 떨어졌다는 소리는 안 나올 거예요. 무슨 선생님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동점이 나오면 아이비티 백이나 백십오나 백이십이 더 좋겠죠, 당연히. 근데 제 얘기는 팔십 정도 들고 가서 교수님한테 얘기를 하면은 그것 자체 때문에 학생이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영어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그 학생이. 가장 대학원에서 중요한 거 수학계획서, 수학계획서. 수학계획서 안에, 어, 본인의 히스토리가 다 모아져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나는 영국 문학에 all A를 맞았고 영어 전체로는, 어, 뭐 삼 점 구지만 all A를 맞았고 영국 문학을 이만큼 읽었고 영국 문학에서 교수님이 전공 구술 시험 볼 때 이만큼 대답했고 앞으로 영국 문학에 석사를 따서 어떤 걸 하겠다. 그 연구실에 받아주십시오. 이게 맞는 거죠. 그게 나타나는 게 전공시험이고 수학계획서고 그거의 증거가 학점이에요.
예를 들면 영국 문학에 기타 스펙이 있다면 뭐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영국 문학 같은 게 아마 스펙인데 공과 같은 게 스펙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공인영어, 기타 스펙, 심지어는 학점까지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연세대학교 아니라 어느 대학원 들어가는데도 전공시험하고 수학계획서가 제일 중요해서 왜 학점이 중요는 한데 또 안 중요할 수가 있냐면 과가 다른 과일 수도 있거든요. 대학원은 가는 사람이 보통적으로는 그렇진 않지만 어쨌거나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럼 수학계획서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해당 제가 이제 계속 영국문학 그 뭐 랩실을 얘기할게요. 그 연구실을 찾아가서 영국문학 중에서 우리 교수님이 내가 그 앞으로 모셔야 될 교수님이 어떤 분야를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떤 기여를 하게 될지, 또는 기여하는 건 별로 없겠지만은 기여는 하지 않더라도 그 교수님으로부터 어떤 걸 사사받아서 내 인생에 에, 에, 덕이 돼서 그 덕을 갖고 사회에 다시 베풀 건지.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내가 필요한 걸 갖고 있고 저는 거기에 열심히 할 자신으로서의 에, 증거로서 보여줘야 돼요. 그것이 수학계획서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하는데 그 대학원은 그 회사 입사하듯이 골라야 돼. 입사하듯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성에서 가는데 지금 어떤 그 삼성의 기획, 삼성, 삼성그룹의 기획실에 들어가려는 학생이 저는 삼성 자동차를 열심히 해서 키우겠습니다. 그럼 미친놈 아닙니까? 근데 삼성 자동차가 망한 지가 언젠데. 그 삼성이 뭔지도 모르고 삼성이 르노 삼성이라고 달려있으니까 삼성 기획실에 가서 그러는 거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연구실도 방문 안 하고 그 교수님이 어떤 분야에 정통하신 분인지도 모르고 그 교수님 논문 하나도 안 읽어보고 거기 뜰렁 가갖고 저는 영어 예를 들어 아이비티 백입니다. 그리고 학점도 사 점 영이다. 받아주십시오. 절대 안 받아줍니다. 그건 연구실을 방문 안 했다는 것보다도 수학계획서가 잘못돼서 그래요. 교수님들이 제자 그렇게 함부로 받지 않아요. 근데 반대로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그 교수님이, 어, 교수님의 연구하신 분야가 너무 자기하고 마음에 들고 자기가 앞으로도 그 교수님의 연구를 사사받아서 꼭 자기 인생에 도움이 돼서 사회에 어떤 공헌을 하겠다는 게 있으면은 공인영어나 기타 스펙이나 학점이 조금 낮은 경우에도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심, 심지어 제가 아는 학생은 공인영어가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어, 졸업할 때, 어, 졸업 자격 조건은 물론 이제 그 편법이 아니고 원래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교수님들 재량으로서. 어, 졸업할 때까지 그 점수를 내라. 예를 들면 뭐 토익이 그 학교가 팔백이었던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팔백을 내라. 지금은 너가 오백 분이 안 되니까 그냥 받아는 주겠다. 그래서 공인영어가 없어서 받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정말 대학원은 연구를 잘 하러 갈 수 있는 방법을 적어도 수학계에서 겉으로나마라도 만들어내야 돼요. 학생들이 제일 고민하는 거 왜 대학원 가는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대하는데 대학원 가는 이유 알지요, 잘. 근데 뭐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 그럴 가진 고생하고 한 맘 먹고 한번 해볼 바에는 독학으로 편입해서 그냥 차라리 편입 공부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거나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 얘기하는 게 편입과, 어, 대학원 가는 거에 어, 가장 그럼 어떤 학생한테 대학원을 주는 하냐면은 이런 거예요. 영어는 못하는데 특히 이과 같은 경우죠. 실력으로 대학원만 가면 너무 자신 있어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은 대학원을 가서 좀 이렇게 조금 그 학력에 대해서 조금 compromise를 해주는 게 좋은데, 그러지 않은 학생들은 대부분 대학원에 가서 학력을 compromise 하려는 거는 힘들고요. 아니면 두 번째는 당연히 대학원 가서 학문을 연구할 친구들은 자기가 뭐 C 대학에서도 A 대학을 갈 필요가 있겠죠. 연구 받아서. 그래서 어쨌든 어, 대학원을 비싸요, 대학원. 그러니까 대학원을 대학원만 나오면 어떤 게 적당히 되겠지라는 생각은 별로 조, 좋은 생각은 아닌데, 어쨌든 이 학문에 그렇게 마음이 있다면 제일 중요한 건 수학계획서다. 저는 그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그래서 수학계획서에 모든 게 함축돼 있어야 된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아마 제일 좋은 답이 될 것 같아요.